우리에게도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성령의 불체험을 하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모세는 호렙산에 올라가 가시나무 가운데 사라지지 않는 성령의 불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나의 속사정을 아시는 하나님, 나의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밤에 나를 만나도록 역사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너는 세상 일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